용량 별로 없네. 구 분밖에 녹화 못한다. 그래, 김동률 노래라서 유튜브에 올리면 뻔할 텐데 뭐 일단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든 데이터는 앞에 말한 이유로 다 써야 되고
약 칠백 미터 앞 의정교차로에서 부산, 울산 방면 우회전하세요.
여기서부터 내비게이션 필요 없어. 돌아가기 전에 데이터를 다 쓸 수 있는 있을 때 많이 써두고 싶은 것도 있고, 동시에 그냥 이 곡 듣는 순간 그냥 조금 녹화하고 싶었어요. 김동률 노래가 되게 우리가 쏜 화살은 다 어디 갔을까 이런 노래처럼
시속 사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시속 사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아까 저음 이야기 했잖아요. 그리고 목소리가 깨질 수가 있다고 라이브에서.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막 목을 좀 쪼아가지고 목소리 내는 게 아니라 안에서부터 끌려 내려오는 가슴 깊숙한 데서 나오는 게 보통 저음이거든요. 그러니까 목에 무리를 안 해도 돼. 저음을 쓰면 보통은. 고음은 그렇지가 않은데 남자들이 여자보다 저음을 더 잘 쓰는 이유도 아마 그런 이유도 있을 거고요.
잠시 후 시속 사십 킬로미터 주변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폐활량이나 호흡이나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여자보다 타고난 게 훨씬 더 깊은 게 많을 거야. 뭐 동시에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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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젖 이거 뭐라고 하죠? 하여튼 이 부분 튀어나와 있는 게 남자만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여자 없던, 여자도 있던가요? 뭐 하여튼 이 튀어나온 구조 자체는 남자만 있다고 알고 있어요. 변성기도 남자만 오고. 하... 여자들이 되게 좋아하는 목소리가 보통 되게 저음 굵직한 목소리인데
더 이상 반짝이지 않는 두 눈이
좀 뭐랄까 듣다 보면 편안해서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바이올린보다 첼로가 사람 마음의 편안함을 더 쉽게 주는 이유가 낮은 저음이라 그렇거든요. 사람 목소리가 내는 음역대랑 첼로가 제일 비슷하다고 했던 것 같아요. 바이올린 대체로 고음, 초고음으로 올라가는데 <coughs> 거기서 사람 목소리 듣는 더 편안함으로 안정감을 느낀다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파도 소리도 마찬가지고 전에도 자주 말했지만 애들이 태어나기 전에 엄마의 배 양수 속에 있을 때 느끼는 게 양수가 물에 차 있으니까 물이라는 게 피겠죠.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엄마 몸을 통과해서 들어오는 소리가 전부 다 액체를 통과해서 들어오는 울림이니까 그때 듣던 소리가 파도 소리랑 비슷한 게 있다고. 주파수나 음역대가 그런 게 있겠죠. 진동수 같은 게. 참고로 진동수가 분당 진동수, 초당 진동수가 낮을수록 흔들리는 숫자가 적을수록 저음입니다. 많으면 고음이고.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마찬가지라서
서행하세요.
과학적으로 따지자면 이래요. 모든 진동, 음파는, 음파가, 음파뿐만 아니라 모든 파동은요, 전자기파, 빛이나 빛도 마찬가지고 전자, 전자기파고 소리나 물리적인 진동들, 그 모든 것들은 매질을 통해서 진동이 되는데, 에너지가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내가 옷을 흔들면은 옷이라는 매개체가 있기 때문에 이 에너지가 딴 데로 퍼져나가지 않고 옷을 따라가지고 펄럭이는 것처럼, 이게 매질이거든요.
이어서 시속 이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매질이 없으면은 소리는 전파가 못 돼요, 파동은. 그래서 우주 공간에서 웬만해서는 아무것도 전달이 못 되는 건데, 그걸 유일하게 뚫고 나갈 수 있는 게 전자기파거든요. 빛은 전자기파라 했죠. 음파도 우주에서는 전달이 못 되고 공기가 없으니까, 원래 공기의 흔들림이 음파인데 목소리이고, 근데 그런 빛 같은 경우에도 물 같은 걸 통과하면은 굴절돼요. 밀도가 다르니까 진공 상태일 때 쭉 가는 거랑, 물은 밀도가 꽉 차 있잖아요. 물을 통과하는 거랑. 그 이후에 지난번에 경천대 인근에 있는 그 천주교 성지에서 앞에 있는 카페에서 저랬잖아요. 깃털로 되게 많이 뒤덮여 있는데 빛이 통과하더라고. 그런 고체도 좀 얇고 밀도가 낮은 건 통과가 되거든요. 물보다는 밀도가 높겠지, 아마도 잡히니까. 그런 걸 통과할 때도 어느 정도 굴절이 되는 경향이 있긴 하거든요. 많이 통과를 못하지만 대신에 <coughs> 밀도가 높은 매질을 뚫고 갈수록 속도는 느려집니다. 사람이랑 똑같다 생각하면 돼요. 사람이 땅 위에서 공기를 뚫고 뛰는 것보다 물에 하체를 반쯤 담그고서 수영장에서 뛰는 게 훨씬 더 힘들죠. 그래서 사실 그래가지고 십자인대 보완을 할 때는 보통은 수영장 가가지고 수영하고 수영장에서 걸어다니고 하면서 십자인대 보조해가지고 재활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거 해야겠네 이제. 손님이 별로 없을 만한 시간대. 안 그러면은 걸어다니고 막 뛰어다니고 그런 게 되게 주변에 방해될 테니까. 느려지잖아요. 하여튼 밀도가 높은 데를 지나가니까. 물보다 모래 안에다가 빠뜨렸다 쳐봅시다. 내가 모래를 뚫고 지나가고 있어요. 더 느리게 갑니다. 더 무겁거든, 밀도가 더 높으니까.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모래가 물보다 밀도가 높은 거는 물 위에다가 모래를 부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가라앉잖아요. 얼음은 수소결합의 굽은 분자 구조 때문에 산소 하나에 수소 두 개가 붙어 있는데, 수소결합 때문에 산소인가 수소 원자가 전자를 끌어들이는 전자 친화성이 더 커가지고 한쪽은 음성을 띠고 한쪽은 양성을 띠게 되는데, 보통은 구분 구조가 아닌 무극성의 평행으로 되어 있는 구조에서는 좌우에 붙어있는 수소가 똑같이 플러스 플러스니까 뭐 그런 부분들이 막 상쇄가 돼가지고 극성을 못 나타내는데, 구분 구조이기 때문에 한쪽으로는 플러스가 쏠려있고 한쪽으로는 마이너스가 쏠려 있어가지고 산소 원자가 붙어있는 쪽은 음극성을 띠고 수소 원자가 붙어있는 쪽은 양극성을 띠거든요. 이거 이유가 있어서 이야기를 했는데 까먹었네. 말하다가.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 그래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다른 물, 물 분자, 에이치 투오 다른 물 분자들이랑 전기적인 결합을 하게 돼요. 일반적인 분자라고 하면은 얼어붙으면서 얼어, 어느 점에 도달해가지고 얼어붙을 때 좀 더 밀도가 낮아지는데, 물이 끓어오르면은 모여있던 물 분자가 지금 신호등 앞에서 손 뗐어요. 어디로 손 뗐나 모르겠지만 점점점 운동 에너지를 크게 가지게 되니까 지들이 가지고 있는 인력을 탈출하고서 처음에 이 정도로 모여있던 게 점점점 부풀어 오르거든요. 그러다가 서로가 가지고 있는 인력을 해체하고 기-, 공기 중으로 물 분자가 아예 수증기가 돼가지고 날아가 버리는 게, 기체가 돼서 날아가 버리는 게 증발이거든요. 끓는 점 백 도씨. 그러니까 인력이 더 강한 상태, 기압이 이 기압, 삼 기압이 되면은 백 도씨를 너, 백 도씨가 넘어가도 이미 공기가 찍어 누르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물끼리의 전기적인 극성 원자가 서로 끌어당기는 전기적인 힘을 더 힘을 뚫을 만한 에너지가 되어도 위에서 찍어 누르는 기압 때문에 분자들이 탈출을 못 해가지고 백이십 도, 백삼십 도까지 물 분자가 에너지를 그렇게 운동 에너지 더 많이 받아야지만 증발을 하게 되는 건데, <coughs> 근데 얼어붙는다고 하면 얘네들이 운동 에너지를 잃는 거기 때문에 전기적인 인력이 더 끌려가서 점점 부피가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다른 모든 분자들은 온도가 낮아서 얼어붙으면 얼어붙을수록 고체에 가까워질수록 밀도가 더 높아지는데, 얼음 같은 경우에는 그 반대입니다. 얼기 전, 얼기 전에 영상 사 도씨일 때 최대치로 줄어들고 난 뒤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너무 가까워지고 나니까 구분 구조라고 했잖아요. 구분 구조니까 지그들끼리 구분 구조 가지고 육각형 모양을 만들면서, 육각형 어때요? 중간에 비어 있거든요. 밀도가 도로 더 낮아집니다. 그래서 차가운 물보다 얼음이 더 밀도가 낮아요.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고체로서. 다른 분자들은 그런 성질을 나타내, 나타내지 못하는데 물만 그렇습니다. 그런 특성 때문에도 모든 생명활동의 근본이 물이 되기도 하고요. 사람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이라고 하죠.
정확하게 극성 무극성 성질이 좀 더 크게 관여해가지고 생명의 원천이 되는 게 물인데, 뭐 어쨌든 그래서 얼음을 띄워보면은 밀도가 낮기 때문에 물보다 둥둥 떠있는데 모래는 밀도가 더 높아가지고 무거워서 깔아앉거든요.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래 속을 모래밭을 뻘밭을 그렇게 뚫고 나간다 하면은 물보다 더 밀도가 높은 것을 밀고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느려져요. 그러니까 제가 도움됩니다. 시간 다 됐습니다. 끝.